반갑습니다. 만자에 팔방문을 열어 부귀부자 됩시다. 여러분 또 이래 사경하는 것들이 좋습니다. 팔방문, 동서남북 팔방문을 열고 만자는 중앙에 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목화토금수에서 명리학적으로 그래 말을 합니다. 중앙의 토는 만자, 동서남북 팔방 부귀 부자부입니다. 여러분 또 사경을 좀 하시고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시면은 모든 행운이 따라오게 됩니다. 조급하면은 모든 사람한테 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, 여유롭게 생각을 하시고 모든 일도 잘 되게끔 기도로와 정성이 있어야 됩니다. 모든 것은 조상님한테 잘해라. 부모님 살아계실 적에 잘하시고 부처님 전에 가서도 마음을 간절한 기도와 한 가지 욕망을 소망을 들어달라 소원 기도를 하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. 열 가지 백 가지 다 안 들어줍니다. 한 가지 소원만 딱 들어줍니다. 부처님 전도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